축제는 미국의 테네시주 멤피스 도시, 그러니까 가보니까 그 옆에 미시시피 강이 흐르고 있는 미국 국토의 중심부이고 물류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는 이런 도시였고, 또 음악의 전통이 아주 뿌리 깊이 자리 잡혀 있는 이런 도시였는데, 여기서 1977년부터 매월 5월 한 달 동안 그 축제를 개최를 합니다. 축제는 크게 이제 세 개의 카테고리로 나누고 있는데, 하나는 음악 축제, 두 번째는 음식 축제, 세 번째는 이제 마라톤 이벤트인데, 이 중에서도 특히 그 월드 챔피언십 바베큐 요리 대회라고 해서 쉽게 얘기하면 세계 바베큐 요리 경연대회라고 있는데, 이것이 가장 유명하고 여기 해마다 수십만 명의 관광객들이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. 매년 그 한 나라씩을 정해서 주빈국으로 선정을 하고 그 나라의 문화예술, 그다음에 음식, 역사 등을 소개하는 이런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정말 다행스럽게도 올해는 한국이 주빈국으로 선정이 됐고, 또 이번 그 일에 많은 협조를 해주신 세계축제협회 아시아 지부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 충남의 금산과 홍성군이 여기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 참고적으로 그 주빈국은 지난번에는 그 프랑스가 됐었는데, 프랑스가 세계 엑스포를 개최를 한 나라라고 그래요. 주목받는 그 이벤트 같은 것이 있었던 나라를 주빈국으로 지정을 한다고 그러는데, 올해 그 한국이 주빈국으로 지정된 거에 대해서 상당한 의미를 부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에 이제 우리 금산은 인삼과 농악, 그리고 홍성은 바베큐와 K-팝을 가지고 갔는데, 이를 통해서 우리 한국의 전통적이고 또 현대적인 음악과 문화예술을 함께 소개하고 홍보를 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됐습니다. 2페이지입니다. <clears throat> 방문의 성과를 <clears throat> 말씀드리면, 첫 번째로 금산 인삼축제의 세계화 촉진을 위한 기반을 공고히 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멤피스 바베큐 축제 개막식에 제가 5월 14일 날 그 저녁 5시 30분에 참석을 해서 축하 연설을 했습니다. 여기서는 금산 인삼의 우수한 효능을 소개를 했고, 또 금산 인삼주가 그 바베큐와 훌륭한 조화를 이룰 수 있으니 이를 연계하는 방안에 대해서 제의를 했고요.
그다음 우리 금산군과 멤피스 간의 지속적이고 의미 있는 교류를 희망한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여기서 잠깐 제가 그 개막식 축제했던 그 연설의 일부분을 잠깐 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
Good evening, ladies and gentlemen. My name is Park Bum-in, and I have the honor of serving as the mayor of Geumsan in the Republic of Korea. Geumsan is internationally renowned for its premium quality ginseng, a symbol of our rich heritage and deep-rooted traditions. It's a great honor and joy to be here in Memphis, a city celebrated worldwide for its vibrant music and legendary barbecue. Being here brings to mind a classic Elvis song. Wise men say only fools rush in, but I can't help falling in with Memphis.